대충 유행하잖아요.
요새 벗으라 실내에서도 사람들은 벗더라고. 교회에서도 나만 썼어. 아,
완전히 벗지는 못하고 저도
교회에서도 나만 썼어.
저도 완전히 벗지는 못하고 그냥 이렇게 내려놓고 하다가 저기 하는데 할머니한테 가볼래?
야, 너희들
<laughs> 얘 가고 싶어가지고 할머니한테.
할머니는 뭐 봤어야지 오고 싶어 하지.
할머니 좋은가 보네.
응?
저 찍어주시는 거예요?
할머니가
이러잖아.
난리네 난리. 난리야.
할머니 저 찍어주세요.
왜 이렇게 짖었어? 어?
좋아서.
얘네들이 아주 살맛 났나 봐? 어?
너 근데 내가 이걸 합체를 했다는 거는
얘네들이 살맛 났어. 사진은 아무나 안 찍어줘.
가자 가자
아무나, 아무나 안 찍어준다고.
가자.
왜 이렇게 짖었어?
좋아서. 야, 너 너무 시끄러워 근데. 네. 범이씨? 다이빙 하세요?
음, 다섯 시나 여섯 시쯤 오실 것 같은데.
저 보세요. 할머니 봐, 할머니.
안녕.
할머니 봐.
안녕.
할머니 봐. 할머니 봐.
왜 안 봐?
<laughs> 아,